아이씨.
If I had known then what I know now, I wouldn't have said what I said. I took the long road, thought I'd be better on my own. Sometimes what's right is wrong instead.
뭐 하는 거예요?
'Cause I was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지금은 십일일 목요일 여섯 시 오십구 분. 이제 일어나서 밥 먹고 여덟 시에 픽업하기로 해가지고 네, 할 것 같습니다. 일단 밥을 차려보도록. <laughs> 어제 술 한잔 했어요?
어, 어디 소리 쓰려나.
<laughs>
해장 해장.
해장. 당근 주스를 좋아해요. 어떻게 당근 주스를 좋아하지? 전 주스는 싫거든요.
맛있어.
이렇게 이런 당근은 좋은데.
어린이 입맛이군요.
이런 당근은 먹어요. 근데 강, 단 거는 싫어요.
그냥 당근 먹지.
냄새 싫어. 오늘 아침 사과 반쪽, 고기. 이거 아마 한 두 개, 세 개 정도 먹을 것 같아요. 오늘은 카라멜 맛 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와, 이거 하나에 당 삼 그램. 세 개 먹으면 구 그램이요. 이제 밥 다 먹고 빨래 개입니다. 어제 빨래 <clears throat> 건조기 돌려놓고 자가지고 빨래 개고 준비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출시하고 너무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셔서 저는 진짜 많이 놀랐어요.
I come running to see you again.
수영이랑 달리기 하러 가고 있습니다. Let's go.
Yeah, can go to.
한 사십오 분 정도 걸린다 해가지고 가서 뵙겠습니다. 아이씨, 왜 지워? 수영하러 왔습니다. 물이 깨끗해. 안심하고 마셔도 되겠군. 그래서 수영할 것 같습니다.
There's no reason for me to swim with them, like crowding them.
Yeah. But you need a couple of turns.
So they just got don't want to leave the me and the grassy.
But nothing changed.
Easy. When you said what pace are you gonna run, I thought you were talking about in the like, you're gonna be hyperventilating jump in the water.
Remember the games? The, the games with the bike, remember?
Get that stimulus.
Did she go all the way?
No, she did one additional lap.
No, I don't think you have to worry about that.
It was five laps, she did six.
We're gonna be hyperventilating going in the water.
She got blocked. She, six laps.
Is that cold?
No, it feels great. It's not cold at all.
Last time, last time I spent.
Whatever pace, whatever pace you hit for the first run, you gotta hit it every single time.
What do you buy?
You can't get the
Everyone like go fast. She's not ready, like mentally not ready, like you understand me?
Yeah.
You need to reach here.
Don't worry about that.
So that's more
You're going. You all the way out there, Jake? Man, I freaked, I freaked Jim up there too. This is ridiculous.
No,
How many sets you did? Four or five?
수박.
Oh yeah.
You, you
No, I'm
You can go to Russia too.
American thing.
At least you don't have a
You go to Russia, Saint Petersburg.
와.
The second with black guy.
Never mind, I guess I do. Oh yeah, uh, Wesley Snipes.
Yeah.
Yeah.
그림 같다.
Yeah. Three, three at the gym?
와.
Okay, bye. No, triple X second.
제가 수영장에서만 계속 수영을 했어가지고 이게 계속
No.
일로 갔다가 쫄로 갔다가 뭐 일로 갔다가 쫄로 갔다가 계속 하는데 쉽지 않네, 않습니다. 수영 잘한다. 제가 제일 못하는 것 같아요, 여기서. 다들 잘하고. She? Who are you? It's who?
<laughs> 치워! 하는 거 아니에요? 형이랑 달리기 하고 다시 메이엠으로 박스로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밥 먹고 또 사우나를 전원을 방금 켜가지고 한 1시간 정도 걸린대요. 그래서 그 시간 동안 밥 먹고 스트레칭 마사지 하고 사우나랑 냉탕 왔다 갔다 좀 하고 다음 저녁에 마트 갈 것 같습니다. 확실히 수영장에서 하는 거랑 오픈워터로 하는 거랑 다르더라고요. 경험이 중요하구나. 네, 이제 밥 다 먹었고 좀 앉아서 쉬다가 마사지 이십 분, 아니 삼십 분, 스트레칭 삼십 분 가보겠습니다. <laughs> 삼십 분 맞춰놓고 안 맞춰놓으면 너무 너무 늘어져서 타임캡 맞춰놓고. 아, 힘들다. 아, 오늘 호수 진짜 좋았는데 살고 싶다. 시원하다. 이제 마사지랑 스트레칭 한 시간 정도 딱 했고 이제 사우나 해보러 가겠습니다.
잘 참는데?
저 좀 익숙해졌어요.
와씨, 나랑 똑같네 발은. <laughs> 아니 발은 솔직히 차.
발은 빼야 돼.
발 이렇게 해야 돼.
발 빼야 됩니다.
<laughs>
아니, 지금 딱 오 센티미터 차니까 딱 좋아.
맞아 맞아. 솔직히 그래.
이제 슬슬 잠와요 이제.
그치, 졸리지. 아, 어지러운 게 졸려서 그런 것 같아.
이게 수분 너무 많이 빠져서 그럴 수 있어.
아, 맞아.
이제 이거 일 분 남았어. 하고 마트 가서 장 보고 아사이볼 먹고
이게 목욕하세요? <laughs> 이게 말도 잘하네요. 여기 지금 이게 미지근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 이, 얘가 잘하는 거예요.
이제 익숙해졌어. 저 나중에 오 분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나, 난 못해.
이제 텍사스 가기 전까지 십 분 만들고 가겠습니다.
아,
십 분 가능할 것 같습니다. 한 이 분 이제 괜찮거든요?
거기서는 이거 못하겠네.
아니, 거기도 이거 있어요.
텍사스 쪽에도.
아니 아니 대회할 때 이거나 아니면 통에 얼음 계속 채워줘.
아, 어, 오. 그럼 계속 선수들이 들어가?
네, 선수 계속 끝나자마자 바로 들어가고.
어, 좋다.
이거 없으면 내가 안 될 것 같아. 회복이. 근데 이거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아니, 보니까 더러워서 안 쓰는 것 같아요.
<laughs> 차들, 차들 졸라 더러우면서 자기들 차.
자기네 집에 다 있거든. 이걸 왜 안 쓰지? 우리가, 우리만 써요.
맞아.
뒷정리까지.
깔끔. 딜리버리도 있구나.
이제 지금 마트 와서
저 저번에 여기 수박 있었는데.
사세요. 이거 하십시오. 네. 어, 이건 뭐예요?
아까 분명히 안 사신다 그랬는데 여기. <laughs> 두 개인데? 아, 하나는 이 가격? 수박을 안 쓰는군요.
응. 이거 아보카도 좀, 아보카도 좀 사겠습니다. 아보카도. 미국 아보카도는 왜 이렇게 맛있죠? 와, 사과가 종류가 엄청 많아요. 그때 제일 맛있는 게
이게 맛있는 거야. 이거 막 우리가 먹는 거. 우리 이거 한번 먹어볼래? 배?
진짜 먹기 싫게 생겼는데.
어떻게 먹는 거지 근데? 하나만 먹어볼래?
그래? 이게 제일 맛있어요. 요거. 버섯에다가 안에 치즈.
치즈야? 오, 미쳤다. 먹자 하나.
갈릭으로 먹을까 아니면 이거 spinach로 먹을까 이거?
그래 이거. 오,
이거 그 인스타 아니 유튜브 브이로그에서 봤었어. 당근 주스. 아, 이분이 당근 주스를 좋아하시더라고요.
당근. 당근 사라. 또 야, 야, 이거 봐. 당근인 줄 알고 사면?
망고.
아,
확실해요, 당근?
초밥. 와. 나중에 먹자. 근데
사라고? <laughs> 사라고? 사라고?
<laughs> 아니, 나중에 먹으면 맛있겠. 맛있겠는데?
이거랑
응. 모자랄 것 같기도 한데 일단. 그러니까 이거 하나. 근데 지금 가봐. 큰 닭다리도 있거든.
이거 빼. 이거 누가 이런 작은 거를. 근데 이거 얼마야? 이거 어디 있었어요?
근데 닭다리가 비싸.
와, 근데 이게, 이게 더 싸다. 와, 이거 닭다리가 엄청 싸네?
윙이 비싸 좀.
윙이 이십 불 이렇게 해서.
괜찮지 근데? 괜찮은 것 같아. 내일까지 먹자.
와, 닭다리가 엄청 싸구나. 이게 삼 점 팔 파운드인데 팔 불밖에 안 해요.
들어봐. 이제 들어봐. 와, 너 이거 잘 골랐는데?
응, 맛있을 것 같아.
오케이. 다 샀나? 나 준 사야 되고.
소스 샀고 오늘도 이렇게 정신없이 장을 보고 우버를 불렀습니다. 가서 짐 정리하고 빨래도 돌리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현대차 오네요, 현대. 은근 한국차가 많아요. 그쵸?
그니까.
기아도 좀 많이 있고.
원래 이렇게 많이, 그러니까 엄청 옛날이지만 없었거든?
<laughs> 그 옛날이 언제, 얼, 엄청 옛날?
엄청 옛날.
막 십 년 전?
팔, 그렇지. 팔 년.
그렇지.
우리 빨래 돌리고 걸어갑니까? 아사이볼 먹으러?
아사이볼 먹으러 갑시다.
그래.
좀, 좀 살짝 배고파.
그니까.
근데 지금 밥 먹기는 좀 애매해.
예.
이럴 때 아사이볼이죠.
아니, 내 생각에 안 가면 여기는 과자를 다 올 것 같아. 수영이가 과자를 잘 골라요. 아주 건강하고, 어, 어, 잘 골라.
그러니까 감자, 예, 건강하고,
너 맛있는 걸 잘 골라.
응, 카우걸. 이제 집에 도착해서 아사이볼 먹으러. 길 개척 중, 진짜. <laughs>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아사이볼 처음 먹어보는 최고.
좋네, 지름길. 하지만 운동에는 지름길이 없다.
지름길이 어딨어. 내리막길밖에 없어.
오르, 오르막길밖에 없죠.
<laughs> 난 내리막길일 것 같아.
도착. 쿡빌 뉴트리션 먹으러 왔습니다. 이렇게.
원래 바나나 시켰는데 딸기랑 블루베리가 나왔어.
이 그래놀라랑 이거 뭐라고 하더라?
뭐?
무슨 씨?
Hemp seed?
Hemp seed인가?
아닌데?
아무튼 모르겠습니다.
몰라. Chia seed? Chia seed.
치아, chia seed, chia seed.
오, 처음 먹어봐요.
먹겠습니다.
어, 핸드폰으로 남겨야 돼. 와, 어때?
맛있어요. 땅콩버터 맛 나.
어우, 땅콩버터를 얼음에 가, 갈은 맛?
음, 음.
맞지?
웃긴 게 땅콩버터 맛밖에 안 나. 근데 그렇게 막 뭔가
응.
아, 느낌 알겠죠?
어. 집에서 갈아 먹어도 될 것 같은데?
그냥 그저 그래요. 양이 엄청 푸짐하지도 않고.
아, 근데 오늘 시원한 거 먹고 싶었는데.
음.
팔 냉면이 먹고 싶었는데.
막국수, 비빔 물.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말, 말합시다.
어. 하나, 둘, 셋, 물.
비빔.
대박. 이것도 달라. 난 물 좋아하는데. 너 팔도비빔면 좋아하겠네.
음. 완전 좋아해요.
맛은 그저 그렇지만 절대 남기진 않는다. 잘 먹었습니다. 이제 또 집으로 또 <clears throat> 열심히 걸어가 볼게요. 춥다 이제. 빨리 빨리 나갈래.
나가야 돼. 어, 맛있다. 이거 뭐 싸 없나?
응? 지름길을 발견해서 빨리 왔습니다. 하지만 너무 오르막이었어. 하지만 짧으니까 좋았어. 저희 언제 먹어요?
또 먹어요? <laughs> 바로 해요? 배고프다고?
응.
야, 이거 하나만. 식초 맛 나는데?
응.
음! 비, 비니거 들어간 것 같은데? 맞지? 봐봐.
쉬어요. 맞아. 저는 아보카도 오일만 보고 샀거든요.
맛있는데? 그거 내가 먹는 거 좋아하는 거랑 거의 비슷한데 이게 좀 덜해.
괜찮아요? 아, 진짜?
식초 맛이.
이게 덜한 거예요?
음, 그건 진짜 셔.
엄청 센데?
근데 기름지진 않다.
음.
매력 있어, 근데 이게.
응?
은근 매력 있어.
먹다 보니까 괜찮기도 하고. 시큼하니.
음, 맛있네.
맛있어요? 설탕 영이에요.
음. 오. 소금은 괜찮아. 식초도 건강하고.
설탕 괜찮지? 응. 아니, 성분도 좋아. 먹다 보니까 괜찮다. 이게 버섯 위에 치즈 올라간 거 한번 사봤는데 음, 맛있겠다. 에피타이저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흘려, 흘려.
깔끔해. 버섯물?
한 입에 넣고 싶은데 뜨거워.
와, 너무 엄청 맛있는데?
여기. 뭐야, 치즈야, 치즈.
와,
음.
와, 와, 진짜 맛있다.
졸마탱. 아, 진짜.
오늘 저녁 먹어보겠습니다.
다음에 또 해.
와, 진짜 미쳤다.
잘 구워졌는데?
어.
아까 거보다 훨씬. 와, 이게 이 인용. <laughs>
와, 치즈링 진짜 맛있어요.
저희 둘이 먹고 있습니다.
이거 둘이 먹는 겁니다, 이거.
네.
<laughs>
<laughs> 여자 선수 둘.
여자 선수들 잘 먹겠습니다.
선수 둘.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식으니까 맛있는데?
음.
이거도? 소스 찍어 먹어야 돼. 좀 많이 안 됐을걸? 음.
봉. 와, 봉도 진짜 크다.
뿌려줄게.
음. 몰라도.
음. 음, 소스 진짜 맛있네.
다행이다. 아, 소스 진짜 맛있는데요?
매콤해.
잘 골랐네.
또 먹기만 한다. <laughs>
맛있죠?
음.
미국 콜라는 더 맛있는 것 같아. 근데 다이어트 콜라랑 이 제로 콜라랑 뭐가 달라요? 우린 모르잖아요.
음.
댓글 달아주세요.
근데 둘 다 다이어트지 않나?
근데 이게 좀 더 달긴 해. 그쵸?
음, 뭐야. 좀 들어있는 거 아니야?
설탕이?
음, 조금 들어가도 제로라 한대. 근데 다 먹는다.
응?
다 먹는다.
응.
아니, 먹다 보니까 얼마 안 되네.
제 말이요.
보기만 크네.
<laughs> 다 먹-
다 먹다. 맛있다, 근데. 와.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우유에 재워놔야 이 잡내가 안 나.
음, 소스 요, 요거, 요것도 맛있어요. 미국 사시는 분, 이것도 맛있네요.
홍보수.
너무 잘 먹었다. 진짜 너무 잘 먹었습니다. 이제 밥 다 먹고 여기 드라마 보다가 이제 자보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